안녕하세요, 훈이랜드입니다. 자, 처음으로 인사드리네요. 자, 저는 쿠키런 킹덤을 이제 시작한 쿠린입니다. 자, 게임을 이해해가며 함께 성장해 가도록 해요. 자, 저의 성장 과정을 재밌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게임 팁 조언 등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저도 빨리 성장해서 좋은 정보 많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블루스택 파이브로 리세마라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블루스택 멀티 계정으로 네 계정을 어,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초반에 로그인 하실 때 꼭 게스트로 로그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 실패를 했을 경우 어, 삭제하고 다시 로그인하면 되니까 꼭 게스트로 로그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게임을 시작도 하기 전에 쿠키런 킹덤 공식 카페 가입을
이렇게 끔찍하고 참혹할 수가.
빨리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야 해.
해가지고 예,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리세마라를 꼭 하라고 하더라고요.
서두르자.
예, 리세마라를 해서 퓨어 바닐라 쿠키나 바다요정 쿠키를 얻고 시작하는 게 훨씬 수월하게 게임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어, 리세마라부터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 퓨바 바요, 예, 이게 나올 때까지 리세마라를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어둠 뭐?
너희 설
우린 정말 맞 그리고 끝.
스킵을 못하는 화면이에요.
지금 이곳에서
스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주겠다.
스킵을 좀 해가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화면들이나 이런 게임 스토리 진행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는 좀 어, 제가 얼마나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어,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라는 대사는 예, 이길 수 없다는 거죠. 네, 저런 대사는 <laughs> 이길 수 없습니다, 결국은.
너희 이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가?
자, 여기서는 끊고 싶어도 지금 끊을 수가 없어요.
드디어 내 오랜 꿈이 실현될 때가 왔구나.
예, 이거 봐야 돼요. 리세마라를 할 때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리고 쿠폰이, 저 칠월달 쿠폰을 제가 입력을 해서 해보니까 한 사천 크리스탈 정도 되더라고요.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
사천 개 크리스탈 정도면은, 어, 삼천 개 크리스탈로 뽑을 수 있는, 어, 뽑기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단일 뽑기, 단일 뽑기 세 번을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어.
예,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 계정을 예, 뽑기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앞에 스토리나 스킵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이거는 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화면도 좀 차단 스킵을 하고 싶은데 이거 봐야 됩니다.
내가 이겼다!
제가 예전에 리세마라 하셨던 분들 뭐 스샷이나 참고 영상을 보니까 그때는 크리스탈을 만 개 넘게 받았더라고요.
어,
예, 그때는 리세마라를 좀 하기 쉬운 시절이었고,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시절은 한 대략 사천 개 정도 됩니다. 크리스탈이 사천 개 정도 됩니다. 이게 칠월달 쿠폰을 포함해서 사천 개 정도고 이제 팔월달부터는 쓸 수 없겠죠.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 왕국 이름을 지을 때, 어, 여러분들이 좀 하기 편한, 대신 중복이 없는 본인만의 이름이나 아이디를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여긴 너희들의 왕국이야.
어, 본인이 꼭 알고 있으셔야 돼요. 나중에 이게 리세마라에 실패했을 경우에 항상 삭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삭제를 할 때 아이디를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왕국의 이름을 정말 여기 나 나한테 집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본인이 좀 타자 치기 편한 걸로 하셔야 네, 리세마라 속도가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저 쿠키하우스는 꼭 건설하셔야 돼요. 이게 지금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예, 이 과정을 꼭 거쳐야 됩니다. 이게 진짜 예, 네 가지 계정을 이렇게 동시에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저는 네 개를 하고 있지만 뭐 여섯 개, 여덟 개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클릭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자, 이렇게 고생을 해도 뭐 마지막에는 퓨어 바닐라나 바다 요정이 나오면 진짜 좋겠죠.
우와, 우리가 알겠어. 우리가 가볼게.
그게 이제 안 나오니까 너무 <laughs> 이제 이게 너무 지칩니다. 예, 사람을 참 지치게 만들어요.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지만은 네, 저는 정말 엄청나게 예, 하루 종일 시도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꽤 너. 난 무서워.
자, 이 전투도 최대한 빠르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믿음직스럽다. 그럼 모험을 시작해 번개여 쏟아져라.
이게, 어, 제가 공식 카페에 보니까 죽으면, 이게 죽으면 더 빠르게 진행이 된다.
모두 비켜!
그러니까 스킬을 쓰지 말고 죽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제가 시도해봤거든요. 안 죽어요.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결국 안 죽고 그냥 평타로 이 몬스터들을 다 잡는데, 그냥 혹시 여유가 되신다면은 어, 스킬을 클릭하셔가지고 빨리 클리어하는 거를 예, 저는 추천합니다.
번개여 쏟아져라.
그래야 리세마라를 한 번이라도 더 할 테니까, 어, 스킬을 써서 빨리 스테이지 클리어를 하세요.
은색으로 빛나는 은... 아니야. 내 직감에 따르면 마법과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어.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져가 보자고. 누가 도와준 덕분이야.
지치면 안 돼요. 리세마라는 지치시면 안 됩니다. 일단 하라는 거 다 하고, 네, 영토 확장하고 보상 받게 하고, 네, 스킵 스킵, 네, 스킵. 네, 저는 이제 이걸 몇 번 해보니까 네, 어디에 뭐가 뜨는지 좀 미리미리 알겠더라고요.
잘하고 그럼 마법사 맛 쿠키.
네, 그래서 다 네, 위치를 좀 보면서 누르고 있습니다.
네가 특별한 쿠키 커터를 사용해볼래?
매운맛을 보게 될걸?
네, 고급 뽑기는 꼭 해야 돼요.
아이, 주머니 조심하라고!
네, 고급 뽑기를 하게 되면 기본 칠리맛 쿠키가 나옵니다. 그냥 딱 정해져 있죠? 칠리맛 쿠키가. 자, 다음, 다음, 다음 진행.
자, 보상받기 누르고
뭐라? 뭐?
스킵 스킵.
못된 도둑 돌려줘!
네, 스킵합니다. 네, 레벨업 해 주시고 저는 하나씩 차례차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스킵 눌러주시고 네, 진행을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왕관 쓴 케이크 들개가 저기 보인다.
자, 월드 탐험 오셨죠? 월드 탐험 오시면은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
롤케이크 나무 숲으로 들어갔어. 빨리 쫓아가자.
이제 여기서는 쿠폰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현재 크리스탈이 삼백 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게스트 아이디, 게스트 아이디를 직접 보고 적으셔야 돼요. 게임상에 적혀있는 저희 게스트 아이디는 어, 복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보고 적고 복사를 하세요. 네, 메모장에 적어놓고 복사를 하시면 되고, 어, 계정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칠월달 쿠폰 모음입니다. 이것도 저희 공식 카페에서 얻은 거고, 이게 모아놓은 거를 저는 메모장에 정리를 해놨어요. 네, 그리고 크리스탈 삼천 개랑 맨 아래에 있는 크리스탈 오백 개 요것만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총 네 개의 계정을 동시에 리세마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디를 직접 입력하는 걸 총 네 번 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귀찮아요. 복사 붙여넣기 해놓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그래도 어, 좋은 쿠키를 얻고 시작하기 위해서 이 정도는 좀 참고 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쿠폰을 입력을 하고 있죠. 네, 이게 삼천 개 쿠폰. 네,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칠월달 쿠폰이기 때문에 팔월에는 쓸 수 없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좀 빨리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계정을 다 했어요. 예, 네 계정을 다 해가지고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크리스탈이 총 사천 개씩 네, 이렇게 받아져 있죠. 자, 십 회 뽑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동시에, 동시에, 네, 어, 첫 번째 에픽 잉글전사.
나는 어디에서 왔을까? 지킬 거야, 친구들.
여러분의 모험에 행운이 깃들길.
아, 없네요.
오늘도 신나게 두들겨 볼까?
네, 제가 얻고자 하는 쿠키는 전혀 안 나왔습니다. 퓨어 바닐라도 바다 요정도 전혀 안 나왔어요. 자, 단뽑으로 일 회 뽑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세마라 하다 보면 일 회 뽑기에서 나온다고. 에, 당근맛.
바닐라로 나갈 시간이야.
아, 네. <laughs> 네, 총 세 번 다 돌렸고, 네. 아이고, 영혼석. 스킵, 스킵. 네. 이, 제발. 이게 쉽지가 않아요, 나오는 게. 야, 이거. 하, 에, 네, <laughs> 복 삼백 뽑기 천사만. 천사만 나왔고요. 자, 삼백 회. 네, 아이고, 영혼석. 네, 얘도 끝났네요. 자, 마지막 네 번째 계정. 제발. 야, 이렇게 에픽이 나옵니다. 네, 자색 <laughs> 고구마 맛. 네, 이래 뽑기에도 에픽이 나오, 나오네요. 네. 영혼석. 네, 영혼석이네요. 마지막. 야, 마지막에, 마지막에 한 번 더 에픽이 나와줍니다. 뭐죠 이거? 네, 저는 <laughs> 쿠린이라서. 야, 요거는 라떼맛 쿠키네요. 라떼맛 쿠키. 네, 결국은 네 계정 다 리세마라 실패를 하고 이제 게임 탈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적어놨던, 네, 적어놨던 여러분들 아이디, 어, 탈퇴를 하시고 다시 게스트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똑같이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원하시는 쿠키 꼭 뽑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계속 시도를 해서 퓨어 바닐라 아니면 바다 요정을 뽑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빠른 성장할 테니까 여러분들 좀 지켜봐 주시고, 어, 영상은 더 재밌게 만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훈이랜드였습니다.